반갑습니다. 오늘의 운세 현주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가 또 마무리되고 있네요. 자, 오늘은 병진일에 속합니다. 병진이라는 것은 이 태양의 기운, 왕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진토라는 용의 무리들이 다투고 있는 겁니다. 무슨 소리냐? 왕자를 차지하기 위해서 공정한 경쟁을 하고 있는 날이다. 오늘은 내 영역, 각자의 자기 영역을 확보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열심히 노력하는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태양이 완전히 떠버리면 질 일밖에 없어요. 근데 이 병진은 태양이 한참 떠가는 중이기 때문에 그 힘이 아주 치열하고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쟁성이 아주 강해요. 어, 사람에 따라서 경쟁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경쟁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 그럴 건데, 여하튼 이 경쟁을 선호하는 사람한테는 오늘은 더욱더 내 마음에 그 경쟁심이 더 불붙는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예를 들어서 누구와 경쟁하기 싫은 분들은 오늘 같은 날 조금 마음을 내어서 그 경쟁에 한번 나서보는 게 어떻습니까? 자, 오늘의 운세 지살입니다. 오늘 지살은 어, 다시 오늘 어, 쥐띠입니다. 오늘 쥐띠는 내가 마치 모든 책임을 다 질 것인 양 노력하는 날이다. 그런데 오늘은 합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연합을 통해 가지고 내가 뭔가를 이룰 수 있는 날이다. 오늘 금요일 저녁에 술자리에 갔어. 그 술자리에서 내가 이 사람들을 통합을 한번 시켜보고 어떤 의견을 한번 조율을 해보고 싶다. 오늘 쥐띠가 뭔가를 열심히 하면 그것이 조율이 잘 되고 내가 회장으로도 추대될 수 있다. 특히 그 중에서도 화날에 태어난 사람은 이 쥐띠는 회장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심을 얻고, 만약에 선거가 있다면 선거에 당선되고, 시험이 있다면 시험에 합격하고, 어, 또 뭔가 내가 어, 뭔가를 구할 때 그것이 구해질 수 있는 사람들의 협조를 잘 할 수 있는 날이 오늘 병진일에 오늘 쥐띠다. 전반적으로 합이 잘 들어서 협조가 가능한 날이다.
그리고 내 기운이 넘치기 때문에 내가 중심이 되어서 잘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뭔가 관에 관한 일이라든지 사람들 간에 합의를 해야 될 일, 또는 가족 간에 뭔가 음, 뜻이 모여야 되는 일이 있다면 오늘은 쥐띠가 자기 의견을 가지고 사람들을 설득하면 설득이 잘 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소띠입니다. 오늘 소띠는 쥐띠와는 다르게 은근하게 노력해야, 드러내놓고가 아니고 은근, 은근하게 노력하면 이루어질 거다. 오늘 병진일은 드러내놓고 그냥 공개적으로 경쟁하는 날이기는 한데, 소띠에 관한 한 오늘 소띠는 약간 은근하게 내 편을 모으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가 오고 나면 땅이 더 단단해지잖아요. 근데 소띠의 경우는 비는 왔는데 땅이 아직 완전히 굳지를 않았어. 그래서 내가 적극적으로 나서면 불리하다는 거예요. 조금 더 단단하기 위한 시간을 벌든지 시간이 좀 더 지나서 하든지, 안 그러면 조금 내가 은근하게 움직여야, 조심해서 움직여야 성공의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유시, 그러니까 저녁 여섯 시 전후한 시간이 좀 더 사람들을 단합시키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목적을 달성하기에 좋다. 자, 범띠입니다. 오늘 범띠는 어, 뭔가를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그것을 취할 수 있는 날인데 불구하고 왠지 움직이기가 싫어가지고 마음이 안 동해가지고 그 기회를 놓칠 가능성이 있다. 다르게 말하면 오늘 범띠는 시기와 때를 놓칠까 두렵다. 그래서 혹시나 내가 게을렀어 또는 그냥 무심하게 놓아두었어. 이 때를 놓치지 않느냐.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는데 오늘이 딱 뭡니까 고백할 타이밍인데 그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뭔가 어, 내가 실패하지, 그, 그것을 성취하지 못하지는 않는가를 한번 돌아봐야 된다. 다르게 말하면 오늘 범띠는 기회가 바로 옆에 있는데 그 기회를 내가 보고도 놓칠 수가 있으니까 눈을 크게 뜨고 잘 한번 살펴보시라. 이렇게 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토끼띠입니다. 오늘 토끼띠는 조금 이 오늘은 전체가 다 우르르 나가서 서로 공개적인 경쟁을 하는 날을 했잖아요. 그런데 오늘 토끼띠는 혼자서 나서면 안 돼. 반드시 연계를 해야 된다.
다른 사람들과 결속을 하고 내 혼자 가지 말고 연대를 해가지고 일을 추진해야만이 더 그것이 결과가 좋다. 혼자서 나아가면 오늘은 힘이 약간 부족한 날이 된다. 그래서 내가 사람들을 이렇게 은근하게 너무 적극적으로 하지 말고 은근하게 이렇게 사람들에게 내 뜻을 전하고 결속을 하면 결속이 잘 될 것이다. 자, 오늘은 병진이라 했죠. 같이 공개적으로 열심히 경쟁을 해보고 자기 영역을 확보하는 날이란 말입니다. 그 중에 오늘 토끼띠는 자기 개인의 영역보다는 조직의 영역, 단체의 영역, 그죠? 가족의 영역을 확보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연계시켜라. 연대해라. 그러면 이루어질 거다. 용띠입니다. 자, 오늘 용띠는 어, 의심을 내려놓아야 된다. 내가 문을 탈짝 열고, 이 문이라는 것은 집의 문도 되지만은 마음의 문을 말합니다. 내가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딱 받아들이면 이루어질 거다. 다르게 말하면 내가 괜한 오해를 해가지고 기회를 놓칠 수 있다. 이 괜찮은 사람인데, 아, 이 사람을 너무 재다가 이렇게 보고 재다가 이 사람을 놓칠 수 있다. 오늘 그 사업장을 가진 사람은 내 아래 사람을 구하기 괜찮은 날인데 너무 꼬치꼬치 따지다가 오히려 이 소중한 자원을 놓칠 수 있으니까 그걸 조심해라. 여하튼 오늘 용띠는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받아들이면 일이 오히려 의심할 때보다 잘 풀릴 거다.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눈을 뜨고 상대방이 하는 말을 그대로 들으면 이리 재보고 저리 재보고 이렇게 하지 말고요. 있는 그대로 딱 받아들이면 오히려 나에게 더 좋은 일이 생긴다. 뱀띠입니다. 오늘 뱀띠는 놈들이 지금 다 경쟁을 하니까 나도 그냥 나가서 뭘 해야 되겠다 조급하게 뛰어나가다가 넘어지는 수가 있겠다. 그래서 오늘 뱀띠는 조금 조급해지는 내 마음을 그 페이스 조절을 잘해라. 우리가 백 미터 달리기 할 때 사실은 오늘은 이 백 미터 달리기 하는 날이 마찬가지입니다. 출발선 딱 섰잖아요. 근데 출발 스타트 신호가 딱 일어나야 팍 뛰어가야 되는데 출발 신호 하기 바로 영 점 영오 초 전에 내가 먼저 움직이는 거야. 그래가지고 실격이 되네.
그래서 오늘 뱀띠는 나가서 경쟁하는 데는 불리하지는 않으나 조급함으로 인해 가지고 실격이 될 수 있으니까 그것을 조심해라. 그리고 자기가 하는 직종, 지금 하는 업을 바꾸면 안 된다. 아직은 때가 아니다. 지금은 중요한 것이 뭐냐? 기초를 단단하게 다지면서 안정을 얻는 것. 그죠? 놈들이 다 뛰어나갈 것 같다고 해서 내가 너무 거기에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이 지금 오늘의 이 뱀띠는 내가 지금 있는 주변을 살피고 내 자리를 살피고 내 몸을 살피고 안정적인 것을 좀 더 우선적으로 하면 더욱더 좋은 하루가 되고 앞으로의 좋은 날의 바탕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병진일입니다. 병진은 태양을 향해서 많은 무리 용들이 서로 이 태양을 차지하기 위해서 또는 이 태양 안에 이 꽃동산에서, 진토라는 꽃동산에서 서로 자기의 영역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열심히 경쟁하고 다투고, 이 다투는 게 당연한 거예요. 한 날이다. 그래서 오늘 적극적으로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한번 성실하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